막아야지. 아깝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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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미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비 그 자체 규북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바이러스 인펙션 공략입니다. 바로 시청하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규북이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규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명의 인원이 한 방에 들어오게 되는데 처음 20초가 지난 시점에서 좀비 3명, 사람 9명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좀비는 3명의 사람 또는 아이템을 흡수할 경우 강력한 좀비 왕이 되고, 사람은 3명이 남은 시점에서 영웅으로 변화가 되고, 영웅이 죽인 좀비는 부활할 수 없습니다. 승리 조건으로는 총 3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라운드 시작 시 사람으로 시작했다면 시간이 다 지난 시점까지 생존하시거나 영웅인 상태에서 좀비를 모두 처치하면 승리를 하게 되고, 좀비가 되셨다면 시간 내에 모든 사람을 다 잡아먹어주셔야 승리하게 됩니다. 캐릭터와 특수 능력. 좀비는 모두 단거리 손톱으로 공격을 하게 되고, 스피드 좀비, 은신 좀비, 좀비 왕이 있습니다. 스피드 좀비는 스킬을 사용 시 달리기가 빨라지고, 은신 좀비는 스킬을 사용 시 기척을 숨길 수가 있으며, 좀비 왕은 스킬을 사용 시 피부가 단단해지며 방어력이 올라갑니다. 사람은 병렬 탄창이 장착되어 있는 AK와 M4를 사용하게 되고, 영웅은 칼로 공격 가능하며 강력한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장에 맞을 경우 체력이 빠지게 됩니다. 아이템 사용 효과. 사람이 먹으면 공격력 증가, 영웅이 먹으면 최대 체력과 데미지 증가, 좀비가 먹으면 카운터가 한 칸 차며 최대 체력 증가, 속도 증가, 공격력 증가, 좀비 왕이 먹으면 최대 체력 증가, 속도 증가, 공격력 증가가 있겠습니다. 꿀자리와 꿀자리 뚫는 법. A, B, C 거점인데요. 거점의 위치를 알고 계신다면 팀원들과 소통하시는데 수월하실 겁니다.
안되지 우리 좀비 친구들.
야, 비. 야, 이기겠는데, 이거?
뭐야 저 좀비 뭐야 이거.
어, 좀비킹이다. 잠깐만. 이건 뒤로 빼야 할 것 같은.
님 아라버예요?
아라고 맞는데요?
저 알아봐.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나이스, 하나 낚았고 좋아.
아, 들려.
업적은 극악생존, 감염의 원인, 분노의 복수, 영웅이 있습니다. 극악생존은 게임 종료 시 1등을 20회 해야 하므로 난이도가 높은 편이고, 감염의 원인은 모체 좀비 20회 되기와 인간 50명 감염시키기로 두 번째로 쉬운 난이도입니다. 분노의 좀비는 좀비 100명 처치하기와 영웅 5회 되기로 가장 쉬운 난이도이며, 영웅은 영웅이 되어 모든 좀비 처치하기와 1회 게임에서 인간 15명 감염시키기, 그리고 1회 게임에서 좀비 30명 처치하기로 극악의 난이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규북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